여러분 안녕하세요. 카드 뒷면을 보시고 가장 끌리시는 카드 파일 하나를 선택해 주시면 되시고요. 만약 두 개의 카드 파일이 눈에 들어오시면 두 개 모두 들어보시는 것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카드 번호는 트럼프 카드로 랜덤으로 배정하도록 할게요. 그럼 카드 선택하실 시간 십 초 드릴게요. 선택을 마치셨으면 번호를 배정하도록 할게요. 첫 번째 카드 사 번이고요. 두 번째 카드 삼 번, 세 번째 카드 일 번이고요. 네 번째 카드 이 번이고요. 그럼 일 번부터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일 번 리딩 시작할게요. 현재 일 번 분들은 여러분들이 최근에 마음에 드는 누군가를 만나셨다거나 그런 것이 아니시라면 최근 여러분들이 무언가 하고 싶은 일을 좀 시작하게 되시는 계기를 맞이하셨을 것 같아요. 그동안 여러분들이 좀 마음이 복잡하고 주변 환경이나 또 여러분들의 어떤 내면적으로 좀 복잡하고 좀 힘든 그런 일이 있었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좀 정리가 하나씩 하나씩 되시면서 여러분들이 뭔가 마음에 꼭 맞는 무언가를 시작하시게 되신 그런 모습이에요. 그리고 그것에 대한 전망도 여러분들 스스로 굉장히 희망적이고 밝게 바라보고 있다. 그리고 실제로도 조금 그런 흐름으로 좀 흘러가실 듯한 모습인데요. 그럼 내년 봄에는 여러분들이 어떤 변화를 맞이하시게 되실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점차적으로 여러분들은 이것저것 좀 하고 계신 일들이 좀 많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런 것들 때문에 여러분들은 좀 스스로 무언가 하나에 내가 집중을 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좀 여러 가지 분주하게 이것저것 하는 것이 많다 보니까 조금 그것들이 여러분들 스스로를 안정되지 못하게 하고 그런 부분이 있었을 것 같은데요. 그런데 조금 봄에 이제 다가서시면서 여러분들이 무언가 이제 마음을 이제 다잡고 이렇게 좀 안정적으로 열정을 가지고 시작을 하게 되시는 그런 모습이에요.
무언가 이제 봄이 완전히 봄이 오기 전에 여러분들이 무언가 좀 열정을 가지고 시작을 하시게 되시고 그리고 그에 따른 결과물도 보시겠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봄이 이제 왔을 때는 여러분들이 여기 이렇게 데스 카드가 나왔어요. 어, 이 카드는 여러분들이 그동안의 어떤 인생에서의 어떤 크, 큰 변화, 커다란 어떤 변화, 변화를 맞이하시게 되실 것 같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어쩌면 정말 여러분들이 이렇게 또 조금 어지러운 복잡한 그런 상황들이 이제 정리가 되시고 여러분들의 어떤 마음의 안정과 함께 무언가 굉장히 여러분들이 또 마음에 꼭 맞는 어떤 그런 일들을 시작하시게 되시면서 어, 이렇게 좀 인생에서의 어떤 커다란 어떤 새로운 막이 다시 열리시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정말 봄쯤에는 어떤 커다란 변화를 맞이하시게 되실 것 같은데요. 그리고 정말로 여기 이렇게 또 Distant Horizons 카드가 나온 것으로 봐서 또 이 카드는 정말 어떤 판타지, 꿈, 여러분들이 그리고 있는 어떤 소망 같은 것을 얘기하는데요. 정말 여러분들이 어떤 원하시는 꿈이 계시다면 좀 그것을 향해서 좀 구체적으로 그리시게 되고 또 그 길로 정말 나아가시겠다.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좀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러한 길을 따라서 이제 나, 나서시겠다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꿈을 향해서 뭔가 나아가시는 듯한 그런 모습인데요. 그리고 여기 카드 조언에서도 어, 소울메이트 카드에 해피 해피 카드, 여러분들은 그 일을 하시게 되시면서 정말 여러분들 내면의 어떤 진정한 행복을 좀 느끼게 되실 그런 계기를 맞이하시게 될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 일을 하시게 되시면서 내면에 정말 진정한 행복을 느끼실 수 있겠다. 그리고 이렇게 소울메이트 카드, 그 일을 또 하심으로 해서 여러분들은 좀 주변에 이렇게 마음에 맞는 그런 분들을 좀 많이 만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좋아하는 일을 하다 보면 또 그 일과 관련된 또 마음이 통하는 또 말이 통하는 그런 사람들을 또 많이 만날 수 있겠죠. 그것처럼 여러분들이 무언가 하고 싶은 일, 도전하고 싶은 일 좀 머릿속으로만 생각하는 일이 계시다면 정말 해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의 어떤 여러분 주변의 어지러운 상황, 여러분들이 이것저것 조금 손을 대신다거나 조금 환경적으로 어지러운 상황들이 점차적으로 정리가 되시면서 그리고 이렇게 좀 봄쯤에는 좀 인생에서의 어떤 커다란 변화, 여러분들의 어떤 직업이 바뀐다든지 그렇게 좀 커다란 변화를 맞이하시게 될 것 같은데요. 그럼 카드 한 장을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If you believe 카드가 나왔는데요. 어, 이 카드는 이제 여러분들의 믿음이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 무엇보다도 그 결과에 대한 내가 이 길을 이제 나서게 되시면서 또 내가 이 꿈을 이룰 수 있다는 여러분들의 어떤 그런 진정한 믿음, 그것을 따라 행동하시게 된다면 정말 여러, 여러분들의 어떤 믿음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이제 카드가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지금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건 그 어떤 다른 것도 아닌 여러분들 스스로에 대한 어떤 믿음이다 라고 카드가 얘기를 해주고 있고요. 그럼 일 번 리딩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이 번 리딩 시작할게요. 현재 이 번 분들에게는 어, 어떤 귀인운이 조금 들어와 있을 수 있겠다라고 보여져요. 꼭 귀인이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에게는 조금 어떤 좀 커다란 기회가 좀 들어와 있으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그것을 조금 속도감 있게 쟁취를 하고자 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어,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에게는 좀 더 그 기회를 잡기 위한 좀 인내의 그런 시간이 더 필요하다라고 보여지는데요. 그런데 분명히 그것은 여러분들의 기회가 맞기는 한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또 에이스 소드에 또 킹 소드 카드까지 나와서 어, 또 여러분들은 그 기회를 쟁취를 하셔서 이렇게 어, 왕이 되시는, 킹 소드의 왕이 되시는 그런 모습이에요. 어, 굉장히 그리고 여러분들의 어떤 봄에 찾아오는 그런 변화, 그 카드를 이렇게 세 장이 모두가 다 이런 소드의 카드인데 그 카드마저도 모두가 다 강, 강한 기운의 그런 카드들이 나왔어요. 이렇게 나이트 소드, 에이스 소드, 킹 소드. 어, 이것은 딱 그림만 봐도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눈앞에 있는 그 기회를 잡기 위해서 좀 달려나가시는 그런 모습이고요. 그리고 그 기회를 잡으시겠다. 그래서 잡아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왕이 되시는 어, 그 기회를 정말 적절히 잘 활용을 하셔서 정말 여러분들에게 이득이 되게끔 만드시는 그런 모습인데요. 그래서 여러분들 봄쯤에서의 그런 변화는 여러분들에게 어떤 기회가 주어질 것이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기회를 눈에 포착했을 때 이렇게 어, 굉장히 이 기사가 굉장히 빠르게 달려가고 있죠. 이런 것처럼 그 기회를 잡기 위해서 조금 전진하셔서 여러분들이 그 기회를 통해 굉장히 조금 성장하시게 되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져요. 그리고 또 지금 현재 여러분들의 모습은 그 기회를 잡기 위해서 좀 더 여러분들이 인내를 하시는 그런 시간이 조금 필요해 보이는 그런 모습인데요. 그러면서도 지금 여러분들 눈에는 좀 그 기회가 눈에 좀 보이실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렇게 킹 펜타클 카드가 나온 것 같고요. 그런데 그것을 좀 더 잘 활용하기 위해선 여러분들이 조금 더 인내하시는 그런 시간이 필요하다. 어, 그리고 여기 이렇게 또 카드 조언에서도 marriage 카드가 뜬 것으로 봐서 어, 이것은 말 그대로 결혼을 의미하는 그런 카드이기도 하지만 또 여러분들이 봄쯤에는 뭔가 어, 어떤 결실을 조금 맺게 되시는 그런 모습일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이 어떤 인생에서 좀 중대한 결정을 조금 내리시게 되시면서 뭔가 여러분들이 조금 일적으로도 여러분들과 꼭 맞는 어떤 사업 파트너를 구하시게 된다든지 아니면 어떤 아이디어를 통해 그것을 조금 사업으로 확장을 잘 하시게 되는 조금 순조로운 그런 모습인데요. 그것이 아니라고 하시, 하신다고 하시면 어쩌면 정말 여러분들이 여기 이렇게 여러분들의 어떤 짝을 이제 만나시게 되시는 그런 그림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봄쯤에는 여러분들이 좀 그분과 이제 결혼을 약속을 하시게 된다든지, 그래서 이렇게 뭔가 여러분들의 짝과 이제 결실을 맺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잡으셔서 이렇게 좀, 어, 결혼을 약속을 한다라든지 뭔가 여러분들이 결실을 맺고 기회를 잡으셔서 여러분들이 한층 더 인생에서의 좀 성장을 하시게 되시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카드 조언에서도 어, 지금 혹시 여러분들의 어떤 주변 상황은 조금 혼란스럽다, 여러분들이 느끼기에 좀 어지럽고 혼돈스러운 그런 상황이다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그것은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변화를 눈앞에 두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그런 변화, 기존에 있던 상황에서 다음 상황으로 이제 넘어갈 때는 그런 변화는 불가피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것에 당황하지 말고 조금 침착하게 받아들이신다면 좀 더 여러분들의 마인드 컨트롤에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Blessed 카드가 나왔는데요. 어, 이 카드는 정말 말 그대로 지금 여러분들은, 현재 여러분들은 축복을 받은 그런 사람이다. 그리고 축복받은 상황에 있다라고 카드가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여러분들의 상황이 조금 인내를 해야 되고, 그리고 그러한 시간을 견디는 것이 조금 여러분들이 불안하고 힘들다, 눈앞이 조금 막막한 부분이 좀 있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은 지금 축복받은 상황에 있다라는 점, 그것을 조금 인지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카드 한 장을 더 살펴볼게요.
네, Reconsider 카드가 나왔는데요. 어, 이 카드는 한 번 더 재고를 해봐라 라는 그런 카드인데요. 지금 당장 그것을 여러분들 인생에 적용해서 실행을 할 단계는 아니지만 그래도 곧 때가 온다. 여러분들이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그런 때가 오기 때문에 지금 한 번 더 여러분들이 정말 원하는 것, 목표 그런 것들을 한 번 더 재검토해 보시고 그리고 그 기회를 잡을 적당한 때가 언제인지 한 번 더 살펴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번 리딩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삼 번 리딩 시작할게요. 어, 지금 삼 번 분들은 남 모르는 노력을 굉장히 많이 들이시는 중이 아니실까 싶은데요. 여기 이렇게 나인 완드 카드가 나온 것으로 봐서 바로 완성 전에 와 있다. 여러분들의 어떤 노력과 결실, 그리고 쌓아놓은 경험과 지식 그런 것들은 이제 곧 완성 바로 직전의 그런 모습인데요. 그만큼 여러분들이 좀 그동안의 노력을 많이 들여오신 모습이에요. 그래서 어쩌면 한편으로는 조금 굉장히 지쳐 보이는 그런 모습이기도 해요. 이쯤 되면 여러분들이 이제 결실을 맺어야 할 때 결과, 긍정적인 어떤 좋은 결과를 봐야 되는데 그런 것이 없다 보니까 조금 여러분들이 심적으로 지치고 좀 포기하고 싶고 그만두고 싶은 그런 생각이 지금 많이 들 때일 수도 있는데요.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은 또 봄이 오기 전까지도 굉장히 어, 밖으로 나가시는 일보다는 조금 안에서 여러분들의 어떤 내공, 지혜, 지식, 경험을 많이 쌓아가시는 그런 어떤 운의 흐름인 것 같아요. 그리고 밖으로 나가시는 것보단 또 안에서 여러분들의 어떤 지식과 경험을 많이 쌓아가시는 그런 환경이신 것 같고요. 또 그리고 여러분들의 성향 또한 좀 그렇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봄쯤에는 어떠한 변화를 맞게 되실지 살펴보도록 하면요. 어, 굉장히 여러분들은 지금 여러분들의 현재 상황과는 굉장히 어떤 정반대의 그런 모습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정말 원하시는 대로 그런 결과, 결실을 맺으시겠다라고 보여져요. 그리고 그때쯤에는 여러분들의 어떤 매력 또한 한층 더 성장한 그런 모습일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보다도 더 큰 어떤 미래와 비전을 조금 바라보시게 되시면서 또 한 단계 발전함과 동시에 어떤 또 다른 꿈, 또 다른 목표를 또 이제 향해서 나아가시겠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이 하고 계시는 그 일에서 결실을 맺음과 동시에 또 여러분들 마음 또한 조금 굉장히 여유로워지고 풍요로워지는 그런 모습이에요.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굉장히 조금 만족을 하실 수 있겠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또 스타 카드가 나온 것으로 봐서 어쩌면 여러분들이 혹시 작품 활동이라든지 좀 남들에게 보여줘야 하는 무언가를 조금 만들고 계신다라고 하신다면 그런 것들이 이제 남들에게 조금 좋은 호응을 좀 얻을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드는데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퀸컵스 카드도 같이 나왔기 때문에 좀 그런 어떤 모습이 좀 강해, 강하게 나타날 수 있겠다라고 보여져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카드 조언에서도 어, 그때쯤에는 여러분들의 어떤 근심 걱정이 조금은 사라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그런 계기가 여러분들이 좀 마음에 맞는 또 좋은 사람을 조금 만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또 남녀가 또 좋은 만남을 하고 있는 그런 그림의 모습인데요. 그때쯤에는 또 여러분들이 괜찮은 이성 친구라든지 또는 뭐 좋은 친구를 만나서 그런 어떤 여러분들의 근심 걱정이 조금 해소가 되는 좋은 어떤 대화를 나누실 수 있는 친구나 짝을 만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카드 조언에서도 Go the Distance 카드가 나왔는데요. 어, 이것은 여러분들이 정말 목표를 향해서 여기 이렇게 표범처럼 어, 달려나가라고 이제 조언을 해주고 있어요. 여러분들 앞에 지금 어떤 장애물이 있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그것을 뛰어넘어서 여기 목표하는 이제 골인 지점까지 이제 갈 수 있다. 그렇게 해야 한다라고 카드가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어, 그리고 여기 이렇게 Observer 카드, 어, 여러분들이 숲보다는 나무를 보는 그런 안목을 갖춰야 한다고 조언을 해주고 있어요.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이렇게 좀 지치고 힘든 상황, 그래서 지금이라도 좀 그만두고 포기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좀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카드에서는 어, 이렇게 좀 보다 더 큰 안목으로 지금 당장의 힘듦 때문에 좀 그만두지 말고 장기적인 어떤 안목과 시각을 가져야 한다라고 조언을 해주고 있고요. 이 카드 역시도 목표를 향해 달려나가야 한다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럼 카드 한 장을 살펴볼게요. 네, Don't Stop 카드가 나왔네요. 여기 또 이렇게 카드가 Don't Stop, 포기하지 마라 라고 또 한 번 더 강조를 해주고 있는데요. 어, 지금 여러분들은 조금 어쩌면 아, 이제 내 길이 아닐 수도 있는데 포기를 할까, 그만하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이 좀 불쑥불쑥 좀 있으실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어떤 꿈과 소망 그런 것들을 다시 한 번 더 되새겨 보시고 어, 포기할 것이 아니라 끝까지 밀고 나가야 한다고, 지금은 멈출 때가 아니라고 카드가 얘기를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카드, 이 카드 조언에서도 정말 일관적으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목표 지점을 향해서 나아가야 한다고 얘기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그 목표 지점이 잘 보이지 않을 때는 좀 더 장기적인 그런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다면 어, 지금 당장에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조금은 수그러들 수 있겠죠. 그럼 삼 번 리딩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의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사 번 리딩 시작할게요. 사 번 분들은 아마 굉장히 좀 다재다능하시고 능력이 좀 뛰어나신 그런 분들이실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이 또 어느 조직의 장을 맡고 있다거나 또는 리더, 어, 아니면 또 여러분들이 스스로 일을 만들어서 하기 때문에 또 여러분들이 좀 사장이 되어서 스스로 일을 만들어서 하시는 그런 분들일 수도 있겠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여러분들의 상황은 좀 여러분들이 일적으로 잘 나가시는 그런 모습인데요. 그런데 다만 좀 여러분들에게는 좀 고집이 조금 있을 수 있겠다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때로는 여러분들의 어떤 그런 고집이 좀 여러분들의 좀 발목을 붙잡을 수 있는 그런 일들이 때때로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그런 어떤 여러분들의 고집이라든지 좀 그런 것들을 조금 내려놓으시고 다른 사람들의 어떤 의견이나 그런 것들을 좀 적극적으로 수용하시는 자세를 조금 취하신다면 좀 더 여러분들의 어떤 일이 더 잘 풀리시고 여러분들이 지금보다도 더 훨씬 더 잘 나가시게 되시고 또 기회도 더 잡을 수 있지 않을까 보여져요. 그래서 봄쯤에 여러분들에게 일어날 변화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아무래도 지금 여러분들은 지금보다도 더 여러분들이 안정적이고 또 사람들과 좀 즐거운 시간을 보내실 수 있는 그런 어떤 시기를 맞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무언가 좀 열심히 만들기 위해서 해내고 계시는 그런 중이시라면 봄쯤에는 여러분들이 좀 이런 완성을 보실 수도 있겠다. 무언가 완성, 작품을 완성을 한다든지 무언가 여러분들만의 어떤 세계가 완성이 되면서 또, 또 사람들의 어떤 이런 축하도 받게 되시고 굉장히 행복하고 즐거운 안정적인 그런 시간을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다만 문제가 되는 것은 앞에서도 여러분들이 좀 고집이 있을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여기 이렇게 정말 여러분들은 좀 여러분들만의 한정된 시각이라든지 좀 그런 것들을 좀 여유롭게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진 것을 좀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시는 그런 배려 있는 그런 모습도 사람들에게 보여주신다면 좀 더 여러분들의 앞으로의 일이 더 잘 풀릴 수 있겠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여기 카드 조언에서도 여러분들은 여러분들보다 어떤 연장자의 말을 좀 더 새겨들으시고 그 조언을 참고하시는 것이 여러분들의 일적으로 더 크게 도움이 되겠다라고 보여져요. 그리고 뭔가 일을 또 진행을 하실 때는 여러분들의 어떤 직감, 촉 그런 것들을 좀 믿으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의 어떤 한정된 어떤 시각, 고집 그런 것을 조금 내려놓고 여러분들 마음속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어떤 느낌, 직감 그런 것들을 조금 더 믿으시는 것이 여러분들이 이렇게 결국에 완성, 목표에 도달하는 그런 과정에서 좀 더 도움이 되실 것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그런 어떤 직감은 여러분들이 조금 휴식을 취할 때 잘 올 수 있다고 하니까요. 좀 더 그런 휴식을 취하는 것에서도 너무 여러분들이 인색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특히 사 번 분들은 그런 주의사항만 좀 더 조심해 주신다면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목표하신 그런 어떤 골인 지점까지 다가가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럼 카드 한 장을 더 살펴볼게요. 네, A Year From Now 카드가 나왔는데요. 어, 이 카드는 이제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신 시점으로부터 일 년 안에는 좀 여러분들에게 어떤 기회가 주어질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내년 봄에도 좀 어느 정도의 어떤 성취와 좀 행복한 시기를 맞이하실 수 있겠다라고 보여지지만 또 봄 이후에도 여러분들에게는 또 어떤 기회가 조금 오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그 기회를 좀 더 잘 잡으시기 위해서는 혹시 여러분들이 지금 가지고 계신 그런 고집, 그리고 한정된 어떤 그런 시각, 그런 것들을 조금 내려놓으시고 여러분들의 어떤 편견 그런 것들을 조금 내려놓으시고 또 주변 사람들의 좀 지혜로운 사람의 그런 조언을 좀 잘 듣고 따라주신다면 아마 그 기회를 잘 잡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럼 사 번 리딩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네, 여러분, 오늘 리딩이 도움이 되셨나요? 이제 또 겨울을 지나서 봄을 맞이하는데요. 봄에는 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따뜻한 변화를 모두들 맞이하시기를 바라고요. 제너럴 리딩인 만큼 모든 분들에게 상황이 꼭 맞을 수 없다는 점 재미와 참고, 조언 정도로만 생각해 주시길 부탁드릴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